간다.
시작하지.
박사, 여기.
무기는 정했어?
와, 다들 이쪽으로 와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내가 말하지.
맡겨줘.
닥쳐라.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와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알겠다.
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.
알아?
의뢰 내용은 확인했다.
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바로 해결해드리죠.
좋은 여기까지 하지. 끝낼 시간이다.
다다다다다.
희미하게 빛나는 샛별, 지식의 깨달음일지어다.
다다다다다.
잊지 못할 상처를 남겨주지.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사냥감 녀석, 움직이지 마.
별님에게 너희의 비명을 들려줄게. 아, 아깝네. 모니도 안 남았어.
기다린 아직 부족해요. 다다다다다.
큰 소리 좀 내봐, 박사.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.
기다린 부족해요. 가라.
큰 소리 좀 내봐 박사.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. 큰 소리 좀 내봐 박사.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.
자, 좀 더, 좀 더요.
너네도 말이야. 세계를 반쯤 멸망시킨 주제에 아직도 나를 못 쓰러뜨렸다니. 진짜 꼴사납네.
응?
큰 소리 좀 내봐 박.
무장 해제 확인.
우리가 목표하는 바를 생각하면 지금 이 한 번의 승리엔 큰 의미가 없을 테지. 우린 단지 처리해야만 하는 일을 처리했을 뿐이다.